네, 안녕하세요. 설빛구름입니다. 소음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밝기 조절을 너무 많이 했더니 완전 손이 뭐라 그래야지? 감각이 없는 그런 손이 됐고, 네, 아무튼 간에 오늘은 오므라이스 만들기 해볼 거예요. 앞샷, 뒷샷, 두께샷. 이거는 규두리님께서 주셨고, 속샷, 본샷. 이거는 떼어서 제가 나중에 사용할게요. 음, 먼저 밥, 계란, 계란, 밥, 케찹이 있는데 계란이 좀 진하게 됐네요. 음, 탄 계란이라고 해야 되나? 네, 설명서. 밥 위에 계란, 네, 설명서 이렇게 됐고, 밥을 먼저 뜯어주시고요. 밥이, 밥이 잘 안 나와. 이씨, 영차, 영차. 어, 밥이 너무 잘 안 나와서 뒤집어 까고 있어요. 어, 뒤집어 까고 있고, 밥이 그냥 천천인 것 같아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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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밥. 죄송합니다. 아, 오므라이스다. 처음 만들어보는 것 같은데. 쩝. 음, 네, 대충 이 정도 해줬고, 뭉치셔서 툭툭툭툭 대충 네, 해볼게요. 밥이고, 밥이 좀 많이 왔네요. 어머, 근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음, 하얀색 맞는데 색이 좀 이상하게 보여요. 양해 부탁드리고, 얘는 대충 여기다 올려놓고 계란도 뒤집어 까줄게요. 음, 계란이, 으쌰, 계란, 계란이 굳었어요. <laughs> 되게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랄까? 음, 완전 모데나. <laughs> 되게 굳었네요. 그냥 노란색을 만들게요. 너무 굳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이게 너무 많으니까 얘를 어느 정도 떼서 노란색을 만들게요. 음, 노란색. 저는 노란색이 없어서 레몬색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노란색이 있긴 있는데 잘 안 나와요. 응? 헉, 어머 깜짝. 되게 많이 나올 뻔 했어요. 네, 이 정도 해주시고 손에 노란색이 묻었네요. 네, 괜찮을 거예요. 그럴 겁니다. <laughs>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노란색을 만들어주시고 만들어주셨으면 밥에다가 감싸줄게요. 밥을 동그랗게라고 그래야 되나? 살짝 물방울은 아니고 겉에가 뭐라 그래야 되지? 겉에가 좀 뾰족한 송편처럼 해주세요. 송편? 송편이랑. 그리고 살짝 눌러주시고 살짝 동그랗게 해주셔서 얘를 밀대로 밀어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저는 밀대가 없는 관계로 목공풀로 밀어줄 거고, 원래 물공풀로 잘 안 밀어요. 그냥 손으로 잡 당기는 스타일인데 밀대가 있었는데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요. <laughs> 없어졌어요. 찾아주세요. <laughs> 내 밀대 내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감싸주신 후 끝에는 뚝, 뚝 해주시고 끝에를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동그랗게 다시 했네요. 네, 송편처럼 할까? 네, 송편처럼 해주세요. 송편처럼 해주시고 눌러주세요. 이 가운데를 조금 울퉁불퉁하지 않게 해주시고, 네, 그렇게 해주시면 완성이고요. 음. 네, 이 정도 됐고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제 <clears throat> 이 위에 아직 완성이 아니에요. 이 위에 케찹을 해야 되는데 케찹이 어, 있나? 이게 아마 수증기로 올라갔을 수도 있어가지고 커터칼로 슝. 어머나, 케찹도 별로 없네.
케첩이. 알겠어, 알겠어. 케첩이 <clears throat> 음, 케첩을 일단 모아볼게요. 꽤 있긴 하네요. 근데 대충 이 정도만 쓰고 <clears throat> 네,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아주 살짝만 잘라주시고 잡고 잡고 네. 네, 이렇게 됐고요. 어, 화면상으로는 아주 이쁜 게 나왔지만 실제로는 완전 빨개요. 막 갈색 느낌이 나는? <coughs> 네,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일단 대충은 된 거. <gasps> 어머, 손에 묻었어. 손에 묻었고요. 흡, 어떡하지? 네, 일단은 어머나. 네, 여기서 마칠게요. 그리고 이거 그릇 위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전 여기서 마칠 거고요. 감사합니다.